안녕하세요. 자, 어제 우리가 항등식과 미정계수에 대한 공부를 했어요. 항등식과 미정계수에 대해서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 미정계수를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수치대입법이나 계수비교법으로 우리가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어, 어제 했던 부분들은 사실 조금 쉽게 출제되는 그런 유형들의 문제였었고, 거기서 수치대입법이 우리가 수치대입법을 이용하는 게 훨씬 더 미정계수를 구하기에는 쉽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수치대입법의 형태가 조금 변형되어 나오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두 문제만 더 해서 항등식과 미정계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자, x의 다항식 x제곱 플러스 x 사승 플러스 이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자, 다항식을 표현하는 형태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형태를 써놔야지 우리가 뭘 구해야 될지 정확하게 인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형태를 먼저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x 사승 플러스 이는 무엇으로 나누었더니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누었더니 몫이 큐엑스가 되고 나머지가 자, 이 차로 나눴죠? 그럼 우리가 r이라고 쓸 수도 있었지만 이제는 모르는 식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쓴다? 에이엑스 플러스 b 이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가 일 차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물론 얘를 무엇으로 해서 여기가 사 차이기 때문에 이쪽도 사 차를 만들어준다라는 개념으로 뭐 씨엑스제곱 플러스 디엑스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넣고 이 차식을 넣어서 전체 사 차식을 전개를 해서 계수 비교를 해서도 풀 수 있지만 그렇게 풀면은 문제가 너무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미정계수를 결정하는 방법에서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에서 우리는 여기서는 계수 비교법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뭘 이용할 것이다? 수치 대입법을 이용할 거예요. 근데 그 수치 대입법을 이용하는데 자, 문제를 보시면은 이 에이비를 구해야 되는데 에이비에 대한 식이 두 가지가 나와야 돼요. 에이비를 구하려면. 근데 이용할 수 있는 것은 x에다가 이를 넣는 식 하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수치 대입법을 이용해서 미정계수를 구할 때 미정계수의 개수만큼 우리가 식을 만들어낼 수 있을 때는 그냥 쉽게 식을 만들어서 연립을 하면 되지만 지금과 같은 문제처럼 수치 대입법을 이용하더라도 모르는 문자를 모두 구할 수 없을 때, 그럴 때는 식을 조금 변형해서 간다라는, 지금 다룰 이 문제와 다음 문제 같은 경우는 그런 문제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만 주의를 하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강조를 하고 가겠습니다. 수치대입법을 이용하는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문자 에이비에 대한 식을 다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식을 변형해서 간다라는 것이죠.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은 이의 사 승 플러스 이는 이 집어넣어서 영 되죠? 얘는 플러스 얼마? 이에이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식을 변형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요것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b는 어떻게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자, 여기 십육이고 요걸 하니까 얼마죠? 팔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정리한 식을 우리가 조건이 지금 하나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 조건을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자, 요 식을 여기에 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쓰면 식이 어떻게 정리되는 거죠? x 사 승 플러스 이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qx 플러스 에이엑스하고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팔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어? 그리고 봤더니 이 십팔은 조금 찜찜하지만 얘는 어떤 형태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a를 묶어내면 x 마이너스 이라는 형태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죠? 그럼 얘가 문제가 되니까 얘는 이쪽으로 넘겨버리겠습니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나요? x 사 승 마이너스 십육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qx에 플러스 a를 묶어내겠습니다. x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 자, 그럼 요 식을 다시 쓴다라면은 x 마이너스 이가 공통으로 있으니까 x 마이너스 이를 묶어내겠습니다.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이가 하나 남고 qx 플러스 a 이런 식이 됩니다. 그럼 이 식만 가지고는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식을 변형을 해서 조건을 하나 더 찾아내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여기서 분명히 어떤 식으로서 연산이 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요걸 굳이 묶어냈더니 요 모양과 똑같은 모양을 제가 앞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x 사 승에 이의 사 승이기 때문에 x제곱 마이너스 사, x제곱 플러스 사 그렇게 되겠죠? 그럼 바로 한다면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x제곱 플러스 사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렇게 됐더니 얘랑 얘랑 약분이 되고 우리는 어떤 식만 남나요? x 플러스 이에 x제곱 플러스 사에 는 뭐가 되는 거죠? 아, x 마이너스 이에 qx 플러스 a. 이제 이 식에다 무엇을 집어넣으면 x는 이라는 것을 집어넣으면 우리는 뭘 구할 수 있죠? a를 구할 수 있겠죠? x 이를 집어넣으면 사 곱하기 팔은 a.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a를 집어넣습니다. a를. 그죠? 그랬, 아, 아, a가 아니라 x를 집어넣습니다. x를 집어넣었더니 a를 구할 수 있고 a를 구했기 때문에 b를 구할 수 있고, 그럼 a, b를 구했기 때문에 내가 구해야 되는 나머지 ax 플러스 b를 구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유형들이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꼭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어떻게 한다? 우리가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에서 우리가 어, 계수 비교법이나 수치대입법을 이용할 수 있는데 계수 비교법은 너무 복잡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유형의 문제에선 잘 쓰지 않는다라는 걸 알고 계시고, 수치대입법을 이용하는데 보통의 미정계수에서 수치대입법을 이용하는 문제는 미정계수의 개수만큼 우리가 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문제에서는 이 미정계수 A, B에 대한 것만큼 식을 만들 수가 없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 식을 어떻게 정리를 할 것이다? 예, 식을 변형을 해서 갈 것이다 라는 것을 꼭 명심을 하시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좀 화면이 이상했는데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요. 설명이 다 끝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럼 다음 문제를 가서 한 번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유형의 문제인데, 비슷한 유형의 문제인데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x의 다항식 xn승 이것을 이걸로 나눈 나머지가 얘가 되도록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형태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야지만 얘를 어떻게 풀어야 되겠다라는 게 우리 머릿속에 정리가 되겠죠. 자, 플러스 ax 플러스 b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누었더니 몫이 qx가 될 것이고 나머지가 이의 n승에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도록 ad 값을 구하랍니다. 어, 요번에는 미정계수가 이쪽에 있죠? 그죠? 얘를 구하랍니다. 어, 근데 딱 보니까 마찬가지로 xn승이 있기 때문에 이 qx에 어떤 식을 집어넣어서 차수를 똑같이 만들어서 계수 비교를 하기에는 너무 복잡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는 뭐를 해야 된다? 아, 수치 대입을 하는데 어 근데 이를 집어넣었더니 식이 또 하나밖에 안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변형하는 식이다 그런 말이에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이의 n승에 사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는 여기 이를 집어넣으니까 없어지겠죠? 이를 집어넣으니까 또 마찬가지 없어집니다. 그럼 여기 영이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없어질 것이고, 여기서 우리는 또 어떤 식을 하나 얻을 수 있죠? b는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라는 식을 하나 얻을 수 있죠? 식의 조건이 문자를 구할 수 있는 식을 마-, 개수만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변형식을 만들어서 간다라는 게 지금 앞에 문제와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그걸 꼭 기억하시고요. 얘를 여기에다가 다시 대입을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xn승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이에이 마이너스 사는 뒤에 막 나오는데 얘를 잠깐 놔두고 얘부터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길고 복잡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잠깐만 그렇게 나눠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근데 어 여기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것도 우리가 이렇게 변형했을 때는 갖는 인수만큼을 갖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도 x 마이너스 이의 형태로 만들어낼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가 합차꼴로 x 마이너스 이를 가질 것이고 a 마이너스, 여기서 a를 묶어내면 또 x 마이너스 이를 가지고 갖겠죠? 그래서 요거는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에다가 플러스 a에 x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식입니다. 자, 그럼 뭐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공통으로 가졌으니까 저, 한번 적어볼까요? x의 n승은 x 마이너스 이를 쓰고 무엇이 남는 거죠? x 플러스 이에 플러스 a 이렇게 남는 식이 되겠죠? 자, 그럼 저 식을 한 번만 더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왜냐면은 얘가 갖는 인수를 얘도 가졌기 때문에 x 마이너스 이를 한번 없애주고 어떤 식으로든 식이 정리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자, x의 n승에 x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이 플러스 a 요 식이 어떻게 정리됐었죠? 아하, x 마이너스 이의 n승에 qx의 아 제곱이죠. 여기는 제곱에 플러스 이의 n승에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정리됐었죠? 그죠? 자, 이제 이 x 마이너스 이를 한 번씩 없애줄 거예요. 그랬더니 남는 식이 x의 n승에 x 플러스 이 플러스 a는 x 마이너스 이가 한 번 남겠죠? qx를 한번 쓰고 이의 n승 이렇게 됩니다. 이제 x에다가 무엇을 다시 집어넣죠? 이를 다시 집어넣게 되죠? 그러면은 여기는 이의 n승에 사 플러스 a, 여기 이 집어넣으니까 없어지겠죠? 그 다음에 뭐가 남습니까? 이의 n승 이렇게 약분하니까 a는 마이너스 삼. 이 식을 여기 대입하면은 b를 구할 수 있고, 우리는 여기서 구해야 되는 미정계수 에이비를 구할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자, 수치대입법 중에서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수치대입법 중에서 수치대입법을 이용하게 되면 미정계수만큼의 식이 나와야 됩니다. 하지만 미정계수만큼의 식이 나오지 않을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변형해서 갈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좋겠는 게 아니라 꼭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항등식과 미정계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